우리는 사역을 하러 미얀마에 갔지만 그곳엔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 도착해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과 우리들의 섬김 속에서 복음은 자연스럽게 스며들었고, 섬김의 자리에서 우리는 먼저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법을 배웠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유일한 고백, 주님이 하셨습니다. 거리와 일상 속에서의 만남은 우리의 삶이 곧 복음이라는 귀한 깨달음을 얻었고, 한 가정, 한 사람을 만나며 심방하고 기도할 때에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언어와 배경과 모든 게 달랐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로 연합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리빌더입니다.